전립선 비대증 중년 남성이라면 꼭 알아야 할 질환. 증상부터 치료까지 쉽게 설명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BMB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소변 줄기가 약해졌다거나 화장실 가는 횟수가 부쩍 늘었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밤에 자다가도 자꾸 일어나야 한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 전립선 비대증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립선 비대증이 뭔지, 왜 생기는지, 어떤 치료와 관리를 해야 하는지 쉽게 그리고 확실하게 설명드릴게요. 주변에 해당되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도 해주시고요. 전립선 비대증이란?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작은 샘입니다. 방광 바로 아래에 있고 요도를 감싸고 있는 형태죠. 크기는 밤톨 정도로 작지만 소변이 지나가는 요도를 감싸고 있다 보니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도 같이 눌리게 됩니다. 그 결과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잔뇨감이 생기거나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거죠. 전립선 비대증은 의학적으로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라고 부릅니다. 암은 아니고 생명에 위협이 있는 질병도 아니지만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환입니다. 대표적인 증상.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배뇨지연 증상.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끊기고 시원하지 않음. 두 번째, 자극 증상. 자주 마렵고 참기 어렵고 갑자기 소변이 새는 느낌. 세 번째, 야간뇨. 자다가 두 번 이상 화장실 가는 경우. 예를 들어 화장실 가고 싶은데 막상 가면 잘 안 나와요. 소변이 찔끔찔끔 나와요. 잔뇨가 남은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검사를 받아보셔야 해요. 왜 생길까? 전립선 비대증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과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 DHT의 변화로 인해 전립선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게 되죠. 50대 남성의 약 50%, 60대는 약 60에서 70%, 70대 이상은 거의 대부분이 이 질환을 겪습니다. 유전적인 요인, 운동 부족, 고지방 식단, 비만도 전립선 비대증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결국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생활 습관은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진단 방법. 전립선 비대증의 진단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문진, 증상 체크, 배뇨 습관 등 질문, 직장 수지 검사, 손가락으로 항문을 통해 전립선 크기 확인, 소변 검사 잔뇨 측정, 초음파 검사, PSA 혈액 검사, 전립선암 감별을 위해 필수입니다. 불편한 검사 같지만 빠르면 빠를수록 치료가 쉬워지고 수술도 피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 치료는 약물 치료, 수술 치료 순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약물 치료. 요도를 이완시켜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알파 차단제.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 대부분의 초기 환자는 약으로 충분히 조절이 가능해요.
두 번째, 수술 치료. 약으로 증상이 나아지지 않거나 방광 기능에 이상이 생긴 경우 수술을 권합니다. 대표적으로는 TURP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라는 시술이 있고 최근에는 레이저 수술도 많이 활용되고 있어요. 수술은 대부분 큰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진행됩니다. 생활 습관으로 관리하는 법. 전립선 비대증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 개선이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수분 섭취는 골고루 해야 하지만 자기 전엔 물 줄이기. 카페인, 알코올, 매운 음식도 천천히 줄여야 해요. 그래야 방광 자극이 줄어들어요. 금연은 혈류 개선에 도움이 돼요. 규칙적인 운동. 특히 걷기와 골반저근 운동을 추천해요. 오래 앉아있기 금지. 혈액순환 안 되면 전립선에 좋지 않아요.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증상 완화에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흔한 질환이지만 조기 발견과 꾸준한 관리만 잘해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증상이지만 하루하루 불편함이 쌓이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 나이면 다 그래 하고 넘기지 마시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